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어, 비투비가 많이 왔네요.
네, 어.
네.
비투비가 많이 왔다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비투비세요? 아, 감사합니다. 몇 인조야? 몇 인조야? 자, 우리 또 많은 분들 또 함께 하셨으니까요.
<laughs>
또 아, 개인 인사 짧게 또 한 분씩.
네. Let me introduce yourself.
예?
아, 미안.
<laughs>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비투비의 프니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개인이요. 네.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 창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전과자.
신애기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 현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에서 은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 성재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 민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니, 여섯 번을 내내 계속 박수 치시면서
그러니까 아, 감사해요.
아니, 저희가 첫 곡으로 이제 봄과 너무 잘 어울리는 봄날의 기억이라는 곡을 불렀잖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네네.
저는 이 따스한 봄이 대한민국에 여기 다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어.
어, 멘트 좋은데요?
저 여기서 봄을 봤어요, 지금.
뭐야.
네.
뭐야, 언제 준비한 거예요? 그런 멘트는. 네.
벌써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
아, 근데 요번 봄이 역대급으로 덥다고 합니다.
네네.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요.
네.
여름 아니고요?
그죠?
오늘 날씨는 참 좋지 않아요?
아니, 그 정도면 근데 봄이 없는 거 아니에요?
지금 봄이. 네, 지금 봄이 역대급으로 더우니까 물 많이 드시고, 더워요?
여름, 네.
지금, 지금 더우셔서 이거 다 머리 위에 씌운 거예요?
힘내세요.
아.
맛있는 것들 먹고 있는
예.
누구, 또 땀, 땀 많이 나는 분?
중간에 부럽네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laughs> 거기, 거기까지 날아갈 줄 몰랐는데 저기까지 날아가네요.
아니, 일로 던졌는데 일로 갔어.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예, 중간중간 더우면은 옆 사람한테 이렇게 물 끼얹어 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자, 우리 이제 오늘 사실 되게 페스티벌, 러브썸,
네, 러브송.
그죠? 러브썸 페스티벌 되게 감성적인 오늘 페스티벌이라서 어, 좀 스페셜한 감성적인 노래들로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다음, 네네.
비투비와 너무 어울리는 그런 페스티벌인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다음 노래, 아, 또 감성적인 어, 비투비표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성적인 멘트 하나 던져주세요.
뭘. 저는 전과자, 전과자가 아니라서 그런 센스가 부족합니다.
<laughs> 아,
감성적인 멘트 한번 날려주시죠, 전과자님.
아, 저도 전과자에서 웃기기만 해가지고 감성적인 멘트 잘 못하겠는데요.
네. 자, 그러면 뭐, 네, 가시죠.
네. 네. 노래, 노래로 감성을 표현하시죠.
네.
고마워. 고마워.
언젠가
네, 바로 다음 곡 네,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 힘내시라고 괜찮아요라는 노래 여러분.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가 듣고 싶은가 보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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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아, 그럼 이제 물도 좀 마시고. 네.
네.
아, 아, 아. 목마르다고, 아, 목마르다고. 네, 옆에 분께 물 뿌려달라고 해주세요.
목말라요?
네. <laughs> 아, 물 달라고?
너희도 예뻐.
<laughs>
제가 옥수수 수염차 하나 드릴게요. 옥수수 수염차.
그래, 그래. 이거라도 드려야겠다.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앞쪽에 드릴게요. 조심하셔야 돼요.
위험한데? 오호, 어, 예.
와, 어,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그거 다 나눠, 나눠 먹어야 돼요.
네.
아, 너무 멀다. 이거 던져드리고 싶은데.
그러니까 저거 던지면은 거의 뭐,
아니야, 아니야.
그죠? 네.
앞쪽에다 드리면 돼요.
앞, 앞, 여기 앞분께.
네.
아, 우리 뒷분들 죄송해요. 아, 가고 싶다.
갔다 와요.
네?
갔다 와요.
갔다 와요, 뒤로. 좀.
저희 무대 하고 있을게요.
우리, 저 여기 옆쪽에, 예.
네.
뭐 진짜 목마른 분. 어, 진짜 목마르다.
아, 여기 계단이 있었구나.
네네. 진짜 목마르다. 어? <laughs> 아, 울고 계시는데? 아, 목이, 어, 어! 목을 부여잡으면서 소리를 지르고 계셨어요. 네. 네, 여러분들, 어, 뭐 진행하시죠. 자, 어, 요, 이쯤에서 우리가, 어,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뭐요?
아, 뭔데요?
네. 어, 여러분들 오월 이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성재 생일.
오월 이일?
오월 이일.
무슨 날이지?
육성재 탄생일.
네.
성재 생일.
육성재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자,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재의
사랑하는 육성재.
아직 멀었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누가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네, 미리 생일 축.
제가?
네, 제가 감사합니다고 했어요.
<laughs> 형이 왜 감사해요?
아, 우리 성재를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니, 어, 이제 막내가 스물아홉 번째 생일을 맞이했잖아요.
<laughs> 네.
와, 열아홉이었는데, 열여덟 막 이랬는데.
아니야.
그니까요.
만으로 세야지, 이제.
만으로 스물여덟 번째 생일인데,
예.
네네.
어, 이렇게 점점 많은 분들과 함께 생일을 맞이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요. 그날은 오월 이일은, 이번 연도 오월 이일은 제 생일뿐만이 아니라 저희에게 특별한 날이거든요.
어, 뭐죠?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예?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성재 씨.
네, 어, 저희 비투비가
우와, 어, 우와, 우와.
예, 컴백을 합니다.
와.
그래서 어, 정말 지금 다들 열심히 오랜만에 또 몸을 풀고 예, 쉬고 있던 몸을 깨우고 있는 그런 연습, 시- 연습 시간을 갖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많이 기대해 주셔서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무릎이 아프더라고요.
네.
무릎이 아파요, 무릎이.
네, 오월 이일 날 또 비투비 새 앨범 여러분들 많이 또 기대해 주시고, 네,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아, 이제 또 다음 노래 또 가야죠.
네, 다음 노래는 뭔가요?
네. 우리 비투비는 이거 없이 안 된다. 뭐죠, 여러분들?
멜로디 없이는 안 된다.
멜로디 없이는 안 된다. 아시죠?
<laughs>
예, 예!
다시 달려갈 수 있게.
감사합니다. 너무 빨리 흘러간대요, 시간이?
그러게요.
그러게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마지막 곡만 이렇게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오늘 <laughs> 오늘 뭐 페스티벌 이제 시작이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아, 아, 이제 어제 시작이군요. 네.
네. 그럼 어제부터 시, 아닌가? 아니야.
네, 어제 시작이죠. 네, 오늘도 정말 또 밤 늦게까지 하죠. 네. 네, 지금 두 시. 네.
네.
또 다음 분들 열심히 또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네, 여러분들 오늘 또 러브썸 페스티벌 끝까지 네, 잘 즐겨주시길 어, 네, 바라겠고요.
음. 네.
마지막으로 이제 또 오월 이일이 무슨 날이죠? 네. 그렇죠. 성재 생일로,
그렇죠.
네.
네, 생일 선물로
제가 생일 선물을 들고 어, 비투비 형들과 함께 오겠습니다. 기대
네.
타이틀곡, 네, 타이틀곡 아시죠?
많이 해주세요. 네.
나의 바람입니다. 제목이 나의 바람이에요.
네.
네.
네. 여러분의 바람이 나의 바람이고 나의 바람이 여러분의 바람이고 너의 바람이 나의 바람이고 너의 바람도 나의 바람이에요.
어,
죄송합니다.
우와!
아우어.
네.
아, 이게 스포를 하고 싶은데 입이 근질근질하네요.
뭐 다 해놓고 근질근질하대 맨날.
네.
네. 스포 열심히 했었어요.
네.
노래가 나오면은 많이 어, 아실 겁니다. 스포를 많이 했었구나.
네.
자, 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어, 노래하고 이제 비투비는 네, 떠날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 화이팅 하시고요.
네.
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비투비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까지
어, 비투비였습니다.
비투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덕분에 너무 즐거워서 저희도 가기 싫은데,
맞아.
네.
네.
근데 벌레가 없어져서 다행이다. 나 어제 벌레 사진 보고 깜짝 놀랐잖아.
아직 낮이라서 이따 조심하셔야 돼요, 벌레.
네네네.
무대.
이게 여기가 밤이었어야 은광이 형이 이렇게 벌레 앉을 때 막 기겁하는 것도 보고 하는데.
맞아, 다행이다. 네, 음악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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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하세요.
안녕. 멜로디 안녕.
멜로디 안녕.
안녕. 안녕. 그리워할게.
안녕!
I love you.
멜로디 또 만나.
행복하세요.
멜로디 건강하고 백현 씨한테도 안부 전해주고요.